반갑습니다. 시스랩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바로 겹꽃 무궁화 프렌치 카바레 파스텔입니다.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아주 귀한 그런 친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튼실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특징은 영하 29도까지 버티는 강한 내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하 29도까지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화 시기는 7월에서 10월에 꽃이 피고요. 여름꽃으로 보시면 됩니다. 7월에서 10월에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요런 아름다운 겹꽃이 피는데요. 흰 꽃에 분홍색 포인트가 들어간 게 특징입니다. 요 핑크색 포인트가 점차 퍼져가지고 흰색 꽃을 연분홍색으로 물을 들이는데요. 이 연분홍색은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연분홍색이 아니고 상당히 고급진 느낌을 보여주는 그런 연분홍색입니다. 잎은 겉표면에 광택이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요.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요런 아름다운 꽃이 피는데요. 정말 아름답죠. 한번 보면은 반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친구의 꽃말은 섬세한, 아름다운, 일편단심, 끈기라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친구의 최대 수고는 약 2m입니다. 폭은 약 1.5m까지 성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겹꽃 무궁화 프렌치 카바레 파스텔의 키우는 환경과 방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하 29도까지 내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월동에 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양지, 반음지 모두 다 잘 자랍니다. 그리고 뭐 토양을 가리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뭐 크게 토지를 걱정을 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도 없어요. 이 겹꽃 무궁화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수세가 강하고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친구로 유명하기 때문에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 친구들을 전정을 해주실 때는 이른 봄에 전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수세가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도장지가 많이 올라옵니다. 도장지가 올라오면은 그 도장지 위주로 전정을 해주시면 되고, 전정을 하셔가지고 외목대로 키우셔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강전정을 해주셔도 아주 잘 버티는 그런 수종이기도 하고요. 전정을 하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한 개는 뭐냐고 하면은 5월에서 6월에 그때는 전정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때 전정을 하시면은 꽃을 못 봅니다. 그때는 좀 전정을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노지에 식재를 해도 좋지만은 화분에 식재를 하셔가지고 테라스나 베란다에 두셔도 아주 좋습니다. 이 친구들을 식재를 하실 때는 여기 보이시는 플라스틱 포트 요거 쑥 잡아 당기셔가지고 그대로 구덩이 파셔가지고 그대로 식재를 하시고 흙 덮고 그리고 물 흠뻑 주시면 됩니다. 여기 달려있는 흙 피트 모스 절대 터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식재를 하시고 흙 덮고 물 흠뻑 주시고 그렇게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절대 안 어렵습니다. 이 친구의 조경은 지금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독립수로 하나만 식재를 해주셔도 아주 좋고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외목대로 전정을 하셔가지고 수형을 잡아서 키우시면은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분식으로 여러 개 식재를 해주셔도 아주 좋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줄지어서 생울타리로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화분에 식재를 하셔가지고 베란다나 테라스에 그렇게 두셔도 아주 좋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꽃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꽃 펴버리면은 끝납니다. 꽃이 피면은 뭐 어떻게 식재를 하시더라도 그냥 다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만큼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그러면 요 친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현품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겹꽃 무궁화 프렌치 카바레 파스텔의 현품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정말 튼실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잎이 다 올라왔습니다. 거의 다 올라왔고 지금 정말 튼실하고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지금 뿌리 정말 좋습니다. 뿌리 지금 잘 돌았고 새 뿌리가 지금 송송송송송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매우 건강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겹꽃 무궁화 프렌치 카바레 파스텔 요 친구의 가격은요, P9 포트 한 포트에 14,000원입니다. 포장 배송비는 별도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아주 귀한 친구 겹꽃 무궁화 프렌치 카바레 파스텔 P9 포트 한 포트에 14,000원입니다. 포장 배송비는 별도고요. 주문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영상에 고정 댓글을 참조해 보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에 들어가셔서 주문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 밑에 하단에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전화 말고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화로 주문을 하게 되면은 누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겹꽃 무궁화 프렌치 카바레 파스텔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꽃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꽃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뭐 어떻게 식재를 하시던 간에 존재감이 아주 뿜뿜한 그런 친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수세도 강하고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수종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병충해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약하게 방제만 한번 해주시면은 전혀 문제없이 잘 크니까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 제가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방제를 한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요 겹꽃 무궁화 프렌치 카바레 파스텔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품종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